빨리 게임이나 합시다, 저희. 우리 게임 하기로 한 거니까.
네, 맞아요. 저희 켜낭하려면 좀 오래 걸리니까.
죄송한데 켜낭은 아니고요. 미리 못 박아 놓을게요. 켜낭은 아니고 그냥 하다가 힘들면 그만둡시다. 자. 벌써 신나. 뭐야 얘네.
그냥 이거 <laughs> 갑자기 이거 근데 둘이서 하는 거야? 넷이서 하는 거면 넷이가 낫지 않았을까?
원래 둘이서 하는 게임이긴 할걸 이거?
오케이.
오케이, 합니다. 준비되셨죠?
<laughs> 감블러 마음의 준비돼서?
합니다. 바로 가요. 켜낭만 아니면 뭐.
<laughs> 오케이. 에이, 그래도 맵 하나는 깨야겠지.
근데 이거 그 키가 뭐였더라?
<laughs> 뭐야?
내가 분홍색이다. 이 키가 뭐였지?
잠깐만. 이거 그거다. A S D W.
아, 이거 시프트가 잡기야. 시프트 잡기.
꼭 잡아야 돼?
그게 약간 이런 식으로 잡는 건가 봐.
<laughs>
목덜미 이런 식으로.
야, 이거는 그냥 엎어치기 아니야?
업어치기. 업어치기도 <laughs> 아, 잠깐만.
<laughs>
아, 나 들어가기 싫어.
야,
<laughs> 나 들어가기 싫어.
야, 나 왜 이렇게 잘하냐?
<laughs> 아니, 점수를 먹어야지. 당근 먹어야 된다고.
<laughs> 알았어.
아니.
다시 해볼까? 그러면?
다시 하자, 다시 하자.
1100. 오케이, 오케이.
아,
당근이 어딨어, 근데?
몰라, 찾아봐. 뭐야.
당근 없는데.
<laughs> 그니까, 당근을 찾아야 돼.
<laughs>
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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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
어머.
여기 있다, 여기 있다, 여기 있다. 아, 나 머리.
오케이, 머리 끄댕이.
<laughs> 내가 머리 잡아봐. 내가 당근 잡을게.
<laughs> 어어어어, 당근.
잡았다. 이제 내가 나나양을 잡을게.
오케이.
다리 잡았다.
오케이, 잡아줘. 다리 잡아줘.
이러면 당근은 누가 잡아?
내가 잡을게.
내 발이잖아, 그건. 잠깐만.
<laughs>
<laughs> 한 바퀴 더 돌아. 안 돼, 당근! 안 돼!
<laughs>
아, 나나양 갖고 와봐. 당근 갖고 와봐, 나나양이.
내가 천천히 갖고 올게. 기다려봐.
<laughs>
잠깐, 이거. <laughs> 잡았다, 잡았다, 잡았다.
잡았다. 잡았다, 잡았다, 잡았다.
내 발을 끌어올려줘.
아, 거기서 혼자 못 올라와? 기다려봐, 그러면. <laughs>
잠깐만.
다 됐다, 됐다, 됐다.
잡았어, 잡았어.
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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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당근으로.
오케이.
앞으로, 앞으로, 앞으로.
와!
좋아. <laughs> 진짜. 아, 진짜 힘들게 한다, 게임.
<laughs> 이거 1레벨 맞아?
와.
<laughs> 잠깐만.
먼저 가봐. 어?
이거 돼, 이거 돼. 잠깐만.
빠져나올 수 있어?
힘이 빠져, 손에. <laughs>
<laughs> 이걸 못 넘어간다. 어?
응, 안 될걸?
날 밟고 가.
오케이, 기다려봐. <laughs>
기다려, 내가 잡아줄게, 잡아줄게. 아, 그렇게 가면 어떻게 잡아요? W 누르면 안 돼? 오우씨, 날 보내버리려고. 아! 이거 격투 게임 아니야. 좋아, 좋아, 좋아.
아, 그러네. 별로 안 어렵네. 근데 당근이 없네.
저기 당근이 있나봐.
왜 못 먹어?
세심한 컨트롤이 필요하거든. <laughs>
<laughs> 잘하누. <laughs> 어.
아, 감 잡았어, 감 잡았어. 뒤에 뭔가 수상한데 내가 뒤에 보고 올게. 앞에 먼저 가봐.
뒤에 뭔가 당근, 야, 여기 잘 안 올라가지네.
그러네, 잘 안 올라가지네 여기.
오케이.
어떻게? 잠깐만, 나나양 구하러 갈게.
나 너무 멋있고. <laughs>
이런. 미안.
야.
미안, 미안.
잠깐만, 또 떨어지네. <laughs> 오, 야, 나 배심 오죠.
<laughs>
<laughs> 복근 오죠.
미안, 미안. 당근, 당근.
<laughs>
당근 줬다, 당근 줬다. 오케이. 순조로운데 생각보다?
오.
잠깐만, 여기 위험한데? 너무 위험한데 여기?
여기, 이거 무조건 그거 써야 된다. 그 스킬.
이거.
<laughs>
아, 잠깐만, 잠깐만. 이거 되겠는데 이거?
오케이.
뒤로 밀어주기?
어? 해봐. <laughs> 가져올게.
오케이.
온 김에. 야, 당근에 오히려 걸쳐서 쉽다.
여긴 좀 어려울 거야. 오, 나 살았다, 아, 이걸 날 죽이네. 아니.
<laughs> 아, 감블러 못 겠다.
이거 내가 볼 때 건너가는 것보다 내가 밀어서 가는 게 더 빠를 것 같아. 밀어줘서 가는 게.
아니야, 아니야, 봐봐. 연습해볼게. 기다려봐.
아, 오케이. 어차피 이거 아니면 다음 스테이지 또 못 깰 가능성 높으니까. 그 당근 가져올 때까지 좀만 기다려.
괜찮아, 이거? 살릴 수 있나?
살릴 수 있어, 살릴 수 있어. 머리끄댕이 이렇게 딱 잡으면은 됐어. 이마 잡았어. 됐어. 엎어치기. 여기 기다려봐, 여기 기다려봐. 당근 갖고 올게. 어라.
<laughs>
이렇게 서로를 이용해서
그렇지, 그렇지. <laughs> 그렇지, 그렇지.
이러면 확실히 좀 더 길어가지고 할만하겠다.
그렇지, 그렇지.
W도 눌러, W도. 타이밍 맞춰서. <laughs> 어림도 없지. 와. 오케이.
<laughs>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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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 너무 빨리.
<laughs> 당근을 포기해야 되나?
이번에 나 혼자 갈 수 있으니까. 아니야, 그냥 가보자. 당근 굳이 없어도 되잖아.
잠깐만. 금방 올라가. 좀만 기다려.
그럼 당연하지. 나 절대 믿어.
<laughs>
<laughs> 어림도 없지. <laughs>
그냥 들어가자. 에이, 뭔 당근이냐. 당근 사치지.
맞아.
이대로? W, W, W.
어?
기다려봐. 아직 누르지 말고. 잠깐. 내가 기름 내가 지금 됐다.
와!
됐다.
별것도 아니네. <clears throat> 되게 쉽다. 그지? 뭐야.
에휴. 야, 먼저 그냥 죽고 가야지 그냥.
에휴.
잠깐만. 오! 여기 함정 조심, 함정 조심.
와!
조심!
아, 머리가!
<laughs>
아, 머리가! <laughs> 머리가! <laughs>
홈런! 어?
잉. 괜찮아? 별로 안 아팠어.
<laughs> 야, 피 뚝뚝 흘리는데 여기.
<laughs> 괜찮아. <laughs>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
좀 잔인하다 근데. 뭐 있는 것 같은데? 조심, 조심, 조심.
그게 내가 못 낀 거야. 이거 어떻게 하는 건데?
어?
산 사람은 살아야지.
하나 더 있다. 그 맵만 봐봐, 맵만.
<laughs>
이런.
이런.
얼음맵 해보고 싶은데?
우리 얼음에 첫 매까지 켜놔할까? 어때?
왜 이렇게 켜낭이란 단어를 좋아해?
얼음. 아니.
아오!
<laughs> 남잔 켜낭이지.
속보 나나양 남성으로 밝혀져. 여기가 최대인가 보다. 각도를 맞춘 다음에 이렇게 가는 건가 봐. 거기서 이제 그 도계자란 하라는 뜻이 아닌데요.
죄송합니다. 곧 죽을 것 같아요. <laughs>
다시 그 일자로 해봐, 일자로. 그렇게 하면은 좀 위험한데? 다시 뒤집어서.
들어봐.
오늘 상태 레전드다 진짜. 나나양 상태도 마탱이 간 것 같다 이거. 아, 나구나 이거. 분홍색 나구나. 아, 미안 미안.
참네. 너무해.
이 정도면 진짜 충분히 안정권이야.
여기서? 여기서 하면 되지. 이렇게 하면 돼. 이 정도에서 하면 되지.
여기서 여기서 여기서. 점프 점프. 다리 다리 오므려 수그려 다리 수그려. 됐어 됐어. 됐. 아, 피나 피나 피나.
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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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손가락에 가시 박혔어.
지혈하고 올게. 먼저 하고 있어.
<laughs> 오케이.
자, 잠깐만.
잠깐, 피.
지혈하고 있어. 지혈하고 뒤에서 뒤에서. 죽은 건 아니지?
나 살아있는 거야.
뒤에 지혈하고 있어. 지혈하고 있어. 뒤에서.
감블러도 약간 이런 게임 잘하는 건 아니구나. 미안하다, 블라야.
<laughs> 그 말하면서 그렇게 못한다 그러니까 조금 좀 그래.
<laughs>
<laughs> 와, 이 게임을 진짜 이렇게 어렵게 할 수가 있구나. 누가 보면 하드 모드인 줄 알겠다.
야, 이 게임 되게 어려운 게임이야.
먼저 가봐, 먼저 가봐. 굳이 거기서 역회전을 하는 이유가 뭐야? 굳이?
<laughs> 해봐. 해봐, 해봐.
<laughs> 후.
미안. 가자.
<laughs> 진짜
<laughs>
우리 진짜 너무 못한다.
우리도
아,
<laughs> 제발.
제발 제발 하게 해주세요, 제발.
제발. 너무 높아. 다시.
오케이, 드디어 깼다.
다음 건 쉽겠지?
여긴 쉬워, 여긴 쉬워. 뭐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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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
아야! 와! 됐다! 우와!
됐다, 당근 버려, 당근 버려. 우리한테 당근은 사치야. 이거 협동 게임이란 걸 잊지 마. 서로의 무게를 이용해서. 오케이, 이거지.
야!
이게 답이었어.
역시 협동 게임이었구나. 아무것도 안 했는데?
됐어, 와줬으면 됐어, 와줬으면 됐어. 우리 아까 배웠던 그 있지, 점프.
야, 뭐 하는 거야? 뭐 하는 거야? 뭐 하는 거야?
붙어, 붙어, 붙어. 다리. 이야, 이렇게 스무스하게 떨어지는 것도, 이야, 이것도 능력이다.
야! 야, 너 못 꺾인 거 봐.
<laughs>
<laughs> 너 자세 봐, 무서워.
이것도 능력이다. 내가 볼 때 저 트램펄린이 그거네, 함정. 아까 우리 점프 연습했던 45도 점프 있잖아.
어.
끝자락에서 그거 하니까 더 그거 넘어와지는데? 그 트램펄린 타지 말고. 다음에 해보자.
다음에, 저 트램폴린을 할 필요가 전혀 없구나.
다음에 해보자.
다 다음에 해보자.
트램펄린을 굳이 안 해도 되는 것 같아.
<laughs> 다 다음에 해보자. 여기서? 요 정도면 되나?
거기서 이제 세운 다음에 점프하면 바로 이제 잡기 눌러 준비해야 돼. 잡기! 잡기 이제 불러와.
우와, 됐다! <laughs>
나이스! 날씨가 바뀌었어. 눈사람이다.
죽여.
협동게임. <laughs> 협동게임, 협동게임.
이거 뭐야?
잡았어, 잡았어. 잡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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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아야 돼. 아, 기다려봐. 저 공을 밀어야 되거든? 기다려봐. 날 잡는 게 아니라, 공을 밀어야 돼.
싫어, 싫어잉. 싫어, 싫어잉. 싫어, 싫어잉.
잠깐. 공을 밀어서 넣고 가면 돼. 가자, 가자, 가자.
아. 오히려 이게 쉬운 것 같아. 아까 그거보다.
맞아. 여기 가속도 있어가지고 더 쉽다. 잠깐만. 잠깐만. 놓으면 좀 위험하지 않나?
안 돼! 이 배신자. 야!
걱정하지 마. 살릴 수 있어. 죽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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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어.
야, 이건 죽어! 하지마! 너무해!
잠깐만. 잡았어, 잡았어. 일단 잡았어. <laughs> 이거 뭐야?
아, 잠깐만.
이거 뭐야?
야, 이거 어떻게 하냐.
<laughs> 저거 뭐야?
잠깐만. 살 수 있을 것 같은데. <laughs> 얘 때문에 저기.
아, 나이스.
어?
딱 기다려, 딱 기다려. W, W. 됐어, 됐어.
잉타.
자, 그냥 뒤로 가 있어봐. 뒤로 가 있어봐.
아, 야! 너무 찼잖아.
가자, 가자, 가자. 솔직히 이거 인정이야.
아, 인정이지. 짜증나는 거 인정이지.
<laughs>
아차.
됐다. 좀만 눕자.
이거 좀.
<laughs> 아니, 그걸 잡으면, 아니, 그걸 잡으면 어떡해.
아니, 아니.
아, 이렇게 하니까 쉽네.
<laughs> 이거 너, 발로 뿅뿅 하는 거네.
W, W, 한 번만.
이거 내가
한 번만. 됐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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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다. 또 한 번? 오케이. 운전 잘해. 됐어. 됐지?
시프트.
됐지, 됐지. 올라가, 올라가, 올라가. 이거. <laughs> 기차 또 있다, 기차.
같이 가야 돼. 어?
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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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진짜 힘들게 올라왔는데.
기차가 가버렸어.
진짜 힘들게 올라왔는데. 앞으로 안 가지는데? 됐다, 됐다, 됐다. 아, 이 나나형이 왔어야 됐네.
이렇게. 야, 그거 잡으면 어떡해. 야, 무서워.
<laughs> 살려줘. 살려줘. 가자, 가자, 가자.
가자. 아, 무서워.
이거 땅을 한 명 잡아야 되는데. 잠깐만, 잠깐, 잠깐. 나 막았어, 막았어. 일단 막았어, 일단 막았어. 몸으로 막았어, 일단. 하나, 둘, 셋 하면 W 눌러봐.
야, 우리 야, 우리 타임 맞춰서 하자. 시작.
하나, 아니, 그렇게 타이밍을 어떻게 맞춰요, 제가. 하나, 둘, 셋. 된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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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된다. 좀만 더, 좀만 더, 좀만 더 힘을 내. 좀만 더. 추진력을 얻어서, 추진력을 얻어서 시작.
야, 하다가 멈추면 어떡해.
지금이야. 아. <laughs> 천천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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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천천히,
가지 마, 가지 마, 가지 마, 가지 마, 가지 마, 가지 마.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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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야, 천천히, 천천히.
천천히, 천천히, 천천히. 썰매를 잡아야 돼서 이런 식의 자세는 비효율적이야. 잠깐만, 잠깐만, 천천히, 천천히, 천천히. W 눌러, 나랑 W, W, 나랑 W 눌러, W, W.
야, 나 어디까지 가냐?
이거 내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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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려.
어디서? 아, 오케이.
버리고 먼저 가, 먼저.
이거 W 오지게 누른다.
먼저 가서. <laughs>
야, 이거 아닌 것 같은데.
이거 아니야. 되겠지? 되겠지?
너 발.
아, 뜨가! 발끝에 힘주는 중. 아! 힘 풀어, 힘 풀어, 힘 풀어, 힘 풀어.
아!
와!
와, 바지 하나 더 어렵네.
2시간 해가지고 환불도 못하겠네.
<laughs> 화난 거 아니지? <laughs>
최근 오랜만에 진짜 재밌게 하긴 했다. 재밌었어.